우리 남구의 공직자들은 전국에서 으뜸가는 효자 행정을 펼침으로써 장수가 자랑스럽고 노년이 아름다운 으뜸효 남구를 만들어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다음과 같이 결의합니다.
우리 가정의 건강, 우리 자녀들 일자리, 그리고 우리 광주시의 시민들, 남구민 모두 모두가 행복한 시간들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우리 김병대 청장님 아내분이십니다. 사모님이신데 여러분들 따뜻한 많이 받으시고 우리 으뜸효 노래자랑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리고 우리 오영순 의원님 스타일이 많이 바뀌셨어요.